우와! 야, 이거 <laughs> 뭐야, 진짜 극장판이야 이거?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꾼과 함께 귀멸의 칼날 2기 10, 11화를 같이 볼 건데요.
네.
텐겐이 팔이 잘리고 독도 조금 퍼져 있는 상태로 보였고요.
네.
이노스케는 또 가슴이 뚫려버렸죠.
규타로 이 새끼가 생각보다 센 놈이다.
물리치기가 까다로워.
그래. 그 오비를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게 탄지로도 이미 거의 체력의 끝에 있는 상황에서 텐겐 쓰러지고 네즈코도 이미 한번 빵 했기 때문에 네즈코 나오기도 힘들고 이노스케 가슴 뚫렸고, 여튼 요런 안 좋은 상황 속에서 누가 와야 돼 이러면 결국엔 또 와야 돼요.
다. <laughs> 누가 와야 돼? 누가 와? 기유?
뭐 기유가 만만하죠.
<laughs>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풀영상과 게임 채널도 구독, 두모다치 양성소 팬카페도 가입 부탁드리면서 귀멸의 칼날 10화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레야.
스타트! 징역여행 제2기 10화면 절대 포기하지 않아.
みんなごめん。
아, 또 이제 그곳으로 돌아갔죠?
謝らないで、お兄ちゃん。
자.
그래, 그만 사과해.
どうしていつも謝るの？
<laughs>
精一杯頑張ってもダメだったの。仕方ないじゃない。大切なのは今なんだよ。
너가 누나 해라.
前を向こう。
예?
一緒に頑張ろうよ。
그래.
戦おう。
앞을 보고 달려가. 후회하지 말고 사과하지 마.
お兄ちゃんなら分かってよ。私の気持ちを。
에겐처럼 굴지 말라고 이 새끼야.
왜?
텐겐처럼 테토가 되라고. 와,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렸어?
夢か。
<laughs> 그냥 CG 아닐까?
뭐야, 저 불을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자연스러워 근데 이렇게 잘 썼어.
그래, 어떻게 집어넣은 거지? 이거를 근데 또? 어떻게 집어넣었지?
그니까 개박살 났죠 지금.
여여.
초토화.
ここの住人たちはみんな逃げれたんだろうか。
또 이제 눈 뜨자마자 딴 사람 걱정부터 해.
<laughs>
하지 말라니까 그렇게.
ありがとう、禰豆子。俺にできることを。
어!
なんだ、まだ生きてんのか。
<gasps> 개쫄았다.
조졌네 이거. 조졌네 이거. 오, 대파 대가리도 저기 위에서 다리 꼬고 내려다보고 있어요.
다리 안 풀어 이 새끼야.
お前以外のやつはみんなもうダメだろう。
카와이소.
아, 이노스케 심장이 찔렸다고?
黄色い頭は瓦礫に押しつぶされて苦しんでるから、虫みたいにもぞもぞ。
아, 제니츠.
와.
무신미타인이라고 했냐 이 씨벌 새끼야?
<laughs>
だな、威勢がいいだろ、毒にやられてしまった。
와, 텐겐 팔 잘린 거 진짜. 심장이 뭐 죽었다고? 죽었다고?
なんで俺を殺さない。なんだ、腕がしびれてる。
여동생과 이 남매의 관계에서 동질감을 느끼면서 봐주는 건가?
禰豆子、俺の妹だ。
어? 봐봐.
그래.
너도 여동생 있어? 나도 있어.
응.
妹守れてねえじゃねえか。それにしてもみっともねえ。兄貴だったらよ、妹に守られるんじゃなく守ってやれよ。
미토모네나 좀 그만 말해 이 새끼야.
어, 공감한다, 공감한다.
この手でよ。
아! 와!
개새끼야.
おい、今どんな気持ちだ？
소세지, 뒤토를.
<laughs> 소세지.
って頼みの綱の妹は
아, 진짜 개. 와, 와, 개 기분 나쁘겠다, 저거. <laughs> 아니, 소세지가 어떻게 그 소세지를 생각하지?
그 문어처럼 소시지 구우면 이렇게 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弱い弱いボロボロのみともねえ人間の体で俺の首を切ってみろ。
아!
さあさあ。
와, 씨.
와! 압도된다. 무력감을 느끼겠는데? 도망가.
튀어. 개 느리다.
<laughs>
<laughs> 아,
本当にみっとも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인 거야. 도망가는 게.
미뚜모네. 그만하라고, 이 새끼야. 안 돼.
어어어어어!
아. 와,
와,
え。みっとも ねえな。
온이다, 그냥.
お前は本当にみっともねえ。
미쳤다.
원해.
아, 안 되겠다. 네즈코 다시 꺼내자. 포켓몬 소환해. 아, 이거 손가락이. 아, 손가락 두 개가 저게.
아.
そうだ、お前も鬼になったらどうだ。妹のために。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지 얼굴을 긁어대는 거야?
そうじゃなきゃ妹もぶち殺す。ああ、どうする？
어떡할래? Fuck you 갈겨.
俺は準備してたんだ。
오. 아!
이게 탄지로 초필살기거든요.
ねえぜ、こんな。
딜이 안 들어가는데? 오, 들어갔어.
그러나 어지럽죠?
어지럽지.
お兄ちゃん何してるの？
<laughs> 이게 필살기거든.
早く立って。
たかが人間の頭突きだぞ。
인간의 박치기가 아니야, 이 고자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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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くない。と同時に刺された。
아, 동시에 찌른 거야?
焼き逃げるふりしてこれを取りに行ってやがったな。
야, 역시 탄지로. 그 짧은 사이에.
一緒に遊女の香り袋の毒の匂いを隠して。
야, 역시 탄지로야.
こいつ、これだけボロボロに なっておいて、これだけ力の差を見せ、なぜぶれない。
아, 손가락 좀 저거 어떻게. 엣지. 오. 아! 뱃소.
お兄ちゃん！
화났다. 어?
その境遇はいつだって自分。
그래. 반대가 됐을 수도 있는 거였지.
俺が鬼に落ちたとしても、鬼殺隊の誰かが俺の首を切ってくれるはず。
그래. 어! 오.
切れろ、切れろ。
아직 못 잘랐구나. 어!
ちょっと、そんなやつに 首切られな いでよ。
<laughs> 이 새끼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오!
오비 날린다. 어!
헤크레크 이센밖에 모르는 미친 새끼다. 이거 나왔다.
あの瓦礫から抜けやが
제니츠 키타.
와, 빛보다 빠르죠? 전광석화.
雷の呼吸一の型。
고큐 이치노 같다.
神速。
신속크.
신속크!
와!
아, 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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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린다 잘린다.
切られてこれほど動けると。
신속크니까.
切れろ。振り抜け。
잘려.
霹靂の神速は血がダメになる。
두 번밖에 못 써?
瓦礫から抜けるため使っていて後がない。
와!
でもう今以外を狙える機会は訪れない。
잘려라.
炭治郎がこの千載一 遇を
아!
그래, 지금이 기회야, 진짜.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아!
왜 안 베이는 거야? 검으로 자르려고 하는데.
아, 위로 올라온다. 이 씨부레.
아, 이 두 개 손가락 때문에 그래.
오!
오!
아!
毒からもう回復した。
벌써?
込んで切り裂かれる。
안 돼!
もう少しで。諦めるな、
와.
아!
諦めるな、諦めるな。
와, 손가락 두 개 없는 게 저기 커.
攻撃だ。
와, 이거는 벅차다. 벅차, 벅차.
아.
毒を分解してる。
으! 아! 와! 이야, 이거 봐! 이 텐겐이 뒤지기 직전에 나와서 이렇게 갈 놈이 아니라고.
아, 텐겐사마.
筋肉で無理やりに心臓を止めてやがったな。
와, 팔이 하나 없었는데.
こうすりゃ毒の巡りも一時。
와, 그래서 심장을 스스로 멈춰버려?
さあ勝ちに行くぞ。
가자!
제정신 아니야, 이 새끼. 와, 와,
読めてんだよ。
와,
와, 미친놈.
와, 미쳤다, 진짜.
旋回を全て
와, 악보, 베토벤의 후예야.
와, 피아노.
<laughs>
나. 와.
와, 야, 와, 진짜 미쳤다. 이렇게 그릴 수 있는구나, 사람이. 그림을 이게 애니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구나. 와, 이거 극장판이야?
자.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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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laughs>
미친놈들. 오.
와, 이거 뭐야? 진짜 극장판이야, 이거? 손가락 지금 두 개 아직 꺾여 있어요. 손가락은 꺾어도 마음은 꺾이지 마! 아! 잘랐다. 아!
도배.
아! 바로 뽀뚜루. 아, 뚫려도 그래, 밀고 나가. 그게 테토야. 와! 와, 여기 나왔어, 여기로 이렇게. 턱 피어싱이야.
<laughs> 더 피어싱.
가자. 우와! 뭐야, 맞방이 왜? 미친.
반전. 이야!
와! 애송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넌 지는 거야. 끝까지 최선을 다했어야지. 네 여동생 제니츠가 신속으로 지금. 와, 개간지다 이거. 와, 아직도 안 잘리고 저러고 날아다니고 있는 게 더 대단하다. 어! 이노스케!
이노스케! 이 미친놈! 여기.
내장의 위치를 비틀어? 그게 돼? 어! 어!
오니짱!
뒤져! 제발 그만 뒤지라고!
아, 가자 제발!
와! 어! 어!
했어! 탄지로 3인방이.
탁. 만났어, 대가리끼리. 그대로 키갈. 오.
何か様子が変だわ。
아니, 설마 또 살아난다 하지 마라.
<laughs> 아니, 탄지로한테 뒤지라 그래.
그만 뒤져. 아니, 탄지로 말고.
少しでも毒が回るの。なんだ、何か言ってる。切れてなかったですか。
못 뺐다고? 에이, 설마 또.
宇髄さんが何か。
뭔가 오와테나이라고 하지 않았어? 니게로 이 씨부레.
아, 말도 안 돼. 지금 또 살아난다고?
이제 못 이겨 이 씨부레.
적당히 해라. 대가리가 둘러 잘렸잖아.
기우 갖고 와 그냥.
잘리면 끝나는 거라며.
<laughs> 채팅창 다 뒤지라고 그냥. <laughs>
와, 뭐야?
나
이게 뭐야? 안 죽어. 그냥 뭘 해도 안 죽어. 절대 안 죽는 새끼 만들어 놓은 거네 그냥. 죽여봐, 죽여봐, 못 죽이지? 뭐 이런 느낌으로. 졸라 허무해지는 게 뭔지 알아요? 혈귀 남매의 목을 베기 위해서 제니츠, 이노스케, 텐겐, 그 탄지로까지 막 와, 으 했잖아요. 그걸 보면서 우리도 으아! 싹 뱉는데 다시 살아나.
뭔가 피맛 나는 느낌. 아, 근데 10화는 확실히 레전드였다.
진짜 와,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제작사가 진짜 미친놈들이야.
와,
명작이라고는 불리지는 않지만 귀멸의 칼날이 이 정도는 돼야 대작이 될 수 있지 않나.
와,
우리나라에서 애니메이션이 500만을 넘기고 1위를 찍었잖아요, 매출.
극장판이면은 그래 뭐 갈아 넣었구나 되겠는데 TV 애니메이션으로 이 퀄리티를 낸다. 그것도 사실 8화부터도 개쩔었어. 7화인가 6화도 쩔었어.
그래, 그때부터 그냥 중반부부터 계속 엄청난 퀄리티로
미세하게 점점 점점 더 고조되는 느낌까지 줘.
다.
10화에서 그게 와 진짜 이 작화는 먹을 인생에서 봤던 애니메이션 중에서 개쩔었던 거 제일 쩔었던 것 같아. 감탄이 나온다 진짜. 와.
오, 이거랑 진아라 씨랑 같은 날 방영했대. <laughs> 와, 애니판 오졌던 날이네 이거. 가늠이 안 되죠, 어떻게 될지.
다시 살아났단 말이죠. 이럴 것 같아. 마지막 온 힘을 다해서 애들이랑 한 번 더 싸워. 근데 이 혈기 스스로가 깨달아. 그만해야지. 그 여동생이랑 손잡고 하늘나라로 가버립니다.
<laughs> 다음화 어떻게 될지 바로 보시죠.
네. 떨어지고 떨어져서 대굴대굴대굴 굴러서 눈 딱 마주쳤잖아. 설마 여기서 목이랑 목이랑 붙는 거야. 그래서 살아나는 거야. <laughs> 목이랑 목이랑 해서 그래서 살아난 건가?
오, 아, 니게로!
와, 저거 하나하나 다 그렸을 거 아니야, 진짜 지금. 파해법이 틀린 건가, 그러면?
안 네즈코!
이 새끼가 있었구나, 네즈코가!
네즈코한테 이 새끼 하지 마라.
그러네. 누가 한 명이 와줬어야 되는 게 네즈코였던 거야.
와,
와, 애 미쳤다.
시작 미친놈인가?
그래, 로고랑, 예! 귀멸의 칼날 2기 제11화 몇 번을 다시 태어나도. 네즈코.
가와이.
禰豆子。
또 한 번 또 폐허가 됐어요.
이 오니 두 마리 때문에 이게 뭔 일이요?
재난이다. 재앙이다.
ひどい。禰豆子が助けてくれ。
강아지 같네요.
ありがとう。なんで俺は生きて毒を食らったのに。
아, 그래?
善逸の声だ。
어? 제니츠?
あっ、
<laughs>
炭治郎！
아, 이 새끼 깼다!
無事か、よかった。
伊之助がやばいよ。
이노스케 왜?
心臓の音がどんどん弱くなっ。
どこに？
あそこにいるよ、あそ。
안 돼! 차라리 제니츠를!
응?
やあ、伊之助！
이노스케는 안 돼. 와, 저 보라색 된 거 봐.
弱くなっていく。毒をなんとかしないと。なんで俺は助かったんだ。なんで俺だけ。
또 저렇게 생각한다.
그래. 문제, 이 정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도? 탄지로도?
나!
그냥 불태워 화형시키는 거야?
<laughs> 형이냐?
ただれた皮膚が治ってい く。
<laughs> 고통이 적게. 오오오? 뭐야? 힐러였어?
헬라였어.
그럼 텐겐도 해줘, 이거. 힐. 아, 텐겐.
해독제가 안 들어요.
괜찮아, 네즈코가 있으니까.
言い残すことがある。今までの人生。
이 새끼 제니츠 같네.
嘘だろ。
아.
何も言い残さずに死ぬのか俺。
내 마지막이 <laughs> 아무 말도 못 남기고.
말도 못하고 죽는 건가?
どうしてくれんだ。
헛!
화영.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지.
어!
아, 그거 저 새끼 정말 짜증나네 저거 그냥. 와.
こりゃ一体どういうことだ。
어, 텐겐 개간지다.
毒が消えた。
부러워요?
禰豆子の血気術が毒を燃やして飛ばしたんだ。俺は鬼の首を探します。ま だ安心で きない。
아, 그럼 죽은 거야? 마지막 발악 같은 거. <laughs> 내 집 타고 댕기네.
禰豆子、向こうだ。
<laughs>
鬼の血。
오, 그래, 이거 보내야지.
上弦の鬼の血を取れた。頼んだぞ禰豆子、こっちに。鬼の匂いが強くなってきた。
진짜 말처럼 쓰네.
하! 이 소리 한번 내주지. <laughs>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俺は柱を相手にしてたんだな。
뒤져가고 있는 중이구나.
네, 지금 뒤져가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히 살아나는 건 아니네.
そもそもお前は 何もしてなかったんだ が、柱 にとどめくらい刺しておけよ。
네, 그게 그러니까 그냥 몸이 터진 거였어.
아,
なんだと。
사이가 참 좋아 보이죠?
아,
みたいに醜いやつ、私の兄弟なわけないわ。
오호, 히도이나.
ふざけんじゃねえぞ。
부들부들.
お前みたいなやつを今までかばってきたことが心底悔やまれる。
굳이 뒤지기 전에 그런 말을.
いなければ俺の人生はもっと違ってた。
오, 나.
俺がお前の尻拭い ばっかりしなきゃならねえんだ。
탄지로 이거까지 중재하려고?
어디까지 착한 거지?
生まれてこなけりゃよかった。
이 막아버려 그냥. 닥쳐.
嘘だよ、本当はそんなこと思ってないよ。
이 새끼 이제 너무 착하니까 이상해 이질감 느껴져.
仲良くしよう。この世でたった二人の兄弟なんだから。
나카요쿠시요. 아, 없어진다.
아, 시타크나이.
시니타쿠나이. 아, 안 돼.
갔다. 안 된다고? 돼.
俺の妹の名前は梅だった。
우메 닫다.
秋じゃねえ、ひどい名前だ。
야, 싹 헤어지는 거.
お前の名前は死んだ母親の病名から付けられたんだから。
병명으로 이름을 지었어? 감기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遊郭の最下層で生まれた醜い声や容貌をあざけられ、
추한 목소리와 용모 때문이래.
腹が減ったらネズミや虫 を、
아, 쥐나 벌레를 먹었대.
遊び道具は客が忘れてく。俺の中で何かが、梅が生まれてからだ。
엄청 예쁘게 태어났구나.
お前は俺の自慢だったな。お前のように美しい妹、俺の劣等感を吹き飛ばしてくれ。
동생으로 인해서.
これから俺たちの人生方へ加速して回っていくような。梅が13になるまでは
어? 뭐야?
侍の目玉をかんざしてつい生きたまま焼かれた。
와, 살아있는 채로 불에 태웠다고?
仕事から戻ったらお前は丸焦げになっていた。
와,
마치 그 운수 좋은 날처럼.
살아있어, 근데.
그 눈깔.
梅のことは残念でしたけど、見つけたらまた紹介します。お金の方。
뒤져라 그냥 너도.
<laughs> 오카네 이러고 있네 진짜.
오! 오! 미친.
움직임 뭐임?
대가리 낫으로 찍어버렸는데?
いい着物だな。やつが目玉一個なく。
눈알은 크긴 하지. 오! 오, 싸움을 잘하긴 하네 진짜로. 야, 그래, 동생이 불타갖고 저거 타냐?
誰も助けちゃくれない。いつものことだ。変わる変わる来いよ。
どうしたどうした。
어?
俺は優しいからお前らに血をやるよ。さあ、お前らは鬼となる。上限へと上がってこれるかな。
6?
鬼になったことに後悔はねえ。ただ
풍경 잘 그렸어.
お前は俺と違ったんじゃないか。普通の親元に生まれ、俺が育てたためにお前はこうな。
아니, 애기들은 다들 새하얀 도화지부터 시작하긴 하죠.
唯一の心残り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お前だここは。
학습을 해가지고.
お兄ちゃん。
지옥을 가긴 해야 돼 근데.
ここ嫌い。
お前はもう俺についてくるんじゃねえ。
待ってよ、私。
ついてくんじゃねえ。
어이구.
さっきのこと怒ったの？ごめんなさい。もう足引っ張ってごめんなさい。
어허.
ごめんなさい라고 한다.
お前とはもう兄弟でも何でもない。
아, 보내주나요?
こっちに行くから。
죽어서 보내주면 뭐해.
反対の方、明るい方へ行け。
아.
やだ、離れないからずっと一緒にいるんだ。
야.
生まれ変わっても私はお兄ちゃんの妹。
그래, 같이 있는 게 맞아.
置いてったら許さない。
떨어진다고 좋은 게 아니야.
<laughs> 우는 것 봐.
야무지게 우네.
いるんだもん。約束したの覚えてないの？
약속
忘れちゃったの？
오.
二人なら最強だ。もう全然へっちゃら。
엄청 끈끈할 수밖에 없겠다.
約束する。絶対離れない。もう何も怖くないだろ。
나.
야무진 연출이다 이거 진짜로. 아, 먹어버립니다. 불 속으로 지옥으로 같이 갑니다. 와, 이렇게 또.
다 탄지로 이 녀석 네즈코랑 이렇게 또 같이.
캬, 멋있다.
仲直りできたかな。終わったな。
야, 이걸 해내? 어?
そうか、6ね、一番下だ。
상현 중 제일 약한 애구나, 6이.
めでたいことだな。
5초마다 한 번씩
褒めてやって。
이 새끼 왜 왔어? 이거 아니니까 안 되겠지?
柱は煉獄が抜けた後死ぬまで戦え。
그렇죠. 死ぬまで戦え。
お前の大嫌いな
아, 텐겐.
まさか生き残ったのかまど炭治郎。
그래, 얘는 팔도 안 잃었고 상현을 쓰러뜨린 거예요.
よくやった天元、炭治郎、禰豆子、善逸、伊之助。
오, 엄청 좋아하시네.
100年もの間変わらなかった今変わった。鬼舞辻。
お前は必ずたちの代で倒す。我が一族唯一の汚点である。
우리 일족의 유일한 오점이라고요? 자나카.
<laughs> 자나카.
ここに呼ばれたということは上弦が鬼狩りにやられた。
야,
야라레타.
야, 새끼들. 얘는 거의 뒤지기 직전 아니야? <laughs> 야, 이거지. 이 3인, 이 4인방. 이거지. 야, 야, 이렇게 끝이 나네요. 이번에는 진짜 아무도 죽지 않고 그냥 텐겐의 팔 하나와 눈 하나를 내주고 진짜 어마어마한 작화, 전투씬의 끝을 보여주는 그거를 무려 8, 9, 10, 10일 동안 했다. 진짜 숨도 못 쉬고 봐버렸고.
규타로 남매 개끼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 참 볼 때마다 둘이서 그렇게 오들오들 떨고 있는 그 씬, 그냥 거기서 싹 날라가요.
저는 하나도 세탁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지옥으로 가니까.
상현이든 하현이든 혈귀가 되는 과정 속에서 대부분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 사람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지쳐있을 때 그 심리를 이용해서 혈귀로 만들어버리는 아주 <laughs> 새끼란 말이에요.
<laughs> 아주 새끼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항상 혈귀들이 마지막 좀 보면 세탁이 잘 돼. 왜냐면 힘들었었거든, 인간이었을 때.
<laughs>
아, 아무튼 2기는 진짜 와 재밌었고.
진짜 재밌었다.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레이자 오스카리상.
오스카리상!